안녕하세요. 경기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수원시 문화체육교육국이 수원화성문화제 범시민 참여 캠페인에 참여했습니다. 송영완 문화체육교육국장은 지난 칠월 이십삼일 시청 본관 로비에서 김훈동 수원화성문화제 추진위원회 공동위원장에게 직원들이 모금한 백삼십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송영완 국장은 문화체육교육국 직원들의 기부가 공직자와 시민의 기부 참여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길 바란다면서 기부가 축제 참여로 이어지는 새로운 문화가 실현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이 많은 관심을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범시민 참여 캠페인은 구월 삼십일까지 전개합니다. 범시민 참여 기부 캠페인은 능행차와 함께하는 시민 대행진, 효행, 불빛을 밝히다 함께해요, 사회공헌 공동 퍼레이드 등으로 진행됩니다. 모금 목표액은 사억 원입니다. 삼만 원 이상 기부자에게는 니트 머플러를 선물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 기자였습니다.